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오늘은 온전한 믿음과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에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설교 제목이 조금 길죠. 온전한 믿음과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지난 40일 정도의 기간 동안 로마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구원의 교리와 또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구체적인 삶의 지침들을 살펴보면서 많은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부터는 사사기 말씀을 묵상하고 또 큐티할 텐데, 이 기간 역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여러분들에게, 저에게도 또 예비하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충만하게 누리어지는 귀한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사사기는 어떤 책인가? 여호수아가 죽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세워지기까지의 그 기간 약 340여 년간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사사 시대는 백성을 다스릴 왕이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위기 때마다 이 사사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사기의 구조를 좀 파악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사기만의 구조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 역사 가운데 계속 반복적으로 되풀이되는 패턴이기도 하고요. 오늘날 우리의 모습으로 반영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사기는 총 5가지 과정이 악순환처럼 반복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5가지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죠. 특별히 주변의 이방 나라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 과정으로 하나님의 징계가 따르게 되죠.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도구로 쓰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면 세 번째 과정으로 이스라엘이 뒤늦게 깨닫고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그러면 또 사랑이 풍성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그때마다 사사들을 세우셔서 이방 나라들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십니다. 그게 네 번째 단계인 구원의 단계입니다. 네 번째로 구원시켜 주시죠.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정신 차리고 하나님만 잘 섬기면 좋으련만 금세 또 딴 생각을 품고 다른 데 한눈을 팝니다. 살만해지고 평화로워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세 하나님을 잊습니다. 바로 망각의 단계입니다. 이 다섯 가지의 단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다섯 가지 사이클, 이 범죄의 이 사이클을 계속 반복적으로 돌아가면서 살아가게 되죠. 전체 구조가 이 다섯 가지입니다. 범죄, 징계, 회개, 하나님이 그걸 듣고 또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망각합니다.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또 재범죄, 다시 또 징계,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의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인간은 한없이 나약한 존재라는 것. 우리의 의지로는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같이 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죄의 위험성입니다. 나약한 인간은 범죄하게 되고 그 범죄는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난 이후에도 또다시 죄를 범하는 이 악순환의 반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앞으로 사사기를 살펴보는 동안 인간의 연약함을 우리가 발견하고 하나님, 내 힘과 내 뜻과 내 의지로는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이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사기의 첫 시작 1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라고 묻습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어떤 지도자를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은 이때부터 이제 사사를 세우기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사사는 이전에 세워졌던 모세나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와 조금 특징이 다릅니다. 사사들은 자신이 속한 지파를 중심으로 세워졌던 지도자였습니다. 즉 여호수아 이후로 사울 왕이 세워질 때까지 이스라엘은 백성 전체를 이끌어가는 리더를 세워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사시대가 굉장히 불안했던 시대였다는 것을 잘 반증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중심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 마지막 21장, 그것도 제일 마지막 25절 보시면 그때에 사사기 시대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절망적이고 참담한 상황입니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이 여호수아의 고백과 선포 앞에 많은 백성들이 우리도 그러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해놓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방 다시 잊어버리고 또 망각하고 죄의 자리에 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참담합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사사시대에는 당대 여호수아 당대에 있었던 그 세대 다음 세대들이 믿음을 잃어버리는 세대가 되어버리고 말죠. 우리 한 장 넘기셔서 사사기 2장 10절, 이 또한 굉장히 사사기에서 중요한 말씀이기에 우리 함께 찾아보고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2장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했던, 호언장담했던 백성들이었는데 그들의 자식들은, 다음 세대들은 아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었다. 정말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사사기는 그 내용 자체가 정말 절망적입니다. 사사기를 읽으면서 또 한 가지 마음이 무거워지는 까닭은, 사사기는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잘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세상의 문화에 젖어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보다 자신의 이익에 더 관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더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이 사사기 시대에 고스란히 녹여져 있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욱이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부터 타락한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세월이 흐를수록, 시대가 갈수록 점점 타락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 처음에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도 잘 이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그러한 본문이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누가 먼저 저 가나안 족속과 싸우러 올라갈 것입니까? 하나님께 묻습니다. 참 옳은 방법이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올라가라, 선봉에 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유다 지파에게 승리를 약속해 주시죠. 이 약속을 믿고 유다 지파가 올라가서 승리를 쟁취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여호수아에서도 살펴보았던 승리의 공식과도 같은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약속, 말씀의 약속을 받고 올라가면 백전백승, 무조건 이기게 되는 그 승리의 공식이지 않습니까? 사사기 시대 처음에도 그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시면 승리한 것처럼 보이는데 온전한 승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속에 아주 작은 금이 가기 시작하고 작은 타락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도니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여러분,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이긴 것까지는 좋은데 그 뒤에 이어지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적국의 왕을 죽인 것이 아니라 사로잡아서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자릅니다. 이는 이전에 이스라엘에서 살펴볼 수 없었던 굉장히 독특하고 생소한 모습입니다. 그 뒤에 나오는 7절에 나오는 이 아도니베섹의 한탄을 보면 그와 같은 일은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 많이 행해졌던 이방 땅의 풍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지금 그 가나안 풍습을 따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부분을 그냥 별일 아닌 것처럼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아도니베섹이 그 전에 70 왕들에게 행했던 그 악행들을 뿌린 대로 그대로 거두어 드린 것이겠구나, 인과응보의 결과라고만 생각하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은 자신도 모르게 가나안의 이 문화에 물들어서 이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르듯이 가나안 문화에 물들어서 지금 변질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아도니베섹을 죽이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끌고 옵니다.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이 7절 마지막에 보시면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라는 표현은 이 적장의 장수 이 아도니베섹이 전쟁하다가 처형을 당한 것이 아니라 끌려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명령과는 다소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신명기 7장 보시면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을 치되 완전히 진멸하라라고, 히브리어로 헤렘, 완전히 제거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고 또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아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들은 아도니베섹을 그 전장에서 진멸하지 않고 볼모로 잡아왔습니다. 비슷한 예로 훗날 사울 왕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어떤 일을 합니까? 가축과 또 아말렉 왕을 죽이지 않고 사로잡아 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게 되고 또 하나님께 결정적으로 온전한 순종을 하지 못했다는 그 이유로 버림받게 됩니다. 이렇게 본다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지만 이스라엘은 그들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처리하지 않은 모습이 드러난 것이죠.
비록 전쟁에서 이겼을지 모르지만 온전한 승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승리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세상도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은 항상 결과 중심적으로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어떤 일을 달성했느냐 하지 못했느냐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물론 결과 중요하죠. 결과물을 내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방식으로 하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세상은 결과물만 보고 평가하지만 성경은 동기와 과정을 중요하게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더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일을 이룰까, 좋은 결과물을 낼까 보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일까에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결과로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 하지 말고 이루어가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혹여나 그 결과가 세상에서 인정을 받지 못할 만큼 볼품없다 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 예상만큼 내 기대만큼 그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일을 하는 과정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려졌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결과물보다 우리 마음의 중심, 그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던 동기, 그 과정을 정말 높이 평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문화와 방식을 따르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정신으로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갈수록 어두워져가고 또 문화와 사회가 타락해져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 세대뿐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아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무슨 일을 하든지 결과만 바라보면서 하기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결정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